이번 영상에서는 학생들에게 많은 공감을 산 씨즌넷의 하이퍼대학리즘 1화를 감상해 볼 거예요. 하이퍼대학리즘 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한 번도 없어요.
그럼 하이퍼 대학리즘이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는 게 뭔가요?
대학생들의 일반적인 생활을 담은 그런 삶의 고충, 그런 것들을 담은 이야기가 아닐까요?
리얼한 대학의 모습을 담은 영상이 아닐까.
대학 생활을 정말 현실적으로 묘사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오늘 기다리고 기다리던 개강날이다. 아침 9시 수업이라고 했으니까 일어나서 씻고 양치하고 밥 먹고 준비해서 나가면 8시? 나는 기분 좋게 나왔지만 어딘가 찜찜한 마음에
중요한 거 하나 빠진 것 같은데.
향수 뿌렸고
학교 올 때 향수 뿌리시는
저는 향수를 2학년 시작하고 나서부터 좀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유가 있다면?
다들 향수를 뿌리시는 것 같길래 막 이렇게 미니 향수도 챙겨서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에어팟 챙겼고 핸드폰 있고
아, 음료 하나 들어줘야지. 딸기 스무디 주시고 위에 휘핑 올려주세요. 아, 맞다. 쿠폰도 찍어주세요.
저도 맨날 아침에 음료 사서 수업을 들어가는 게 로망이었는데 시간 맞춰 가거나 늦다 보니까 이랬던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개강 첫날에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좀 지내다 보면 돈이 없어서 커피를 <laughs> 사들고 강의실에 들어가는 게 아까워요.
근데 지금 나만 혼자인 거 아니지? 라고 든 불안한 마음에 급하게 주위를 둘러보지만 나만 혼자다. 당장 오늘 점심은 어쩌면 앞으로도 쭉 혼자면 어쩌지? 설마.
드라마에서나 보는 것처럼 혼밥해야 되는 거 아니야?
혼밥 잘하는 편이신가요?
저는 혼밥은 또 쑥스러워서 못하는데 제가 또 아싸이다 보니까 살짝 혼밥 먹을 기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든 시간표 같은 친구들을 모아가지고 좀, 아, 오늘 밥 먹을까? 오늘 밥 먹을래? 진짜 구걸하는 편입니다.
아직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단 한 번도요?
네.
인싸시군요.
인싸는 아니고 어떻게든 혼자 먹지 않겠다는.
나는 혹시나 하는 불안감에 급히 에타에 들어가서 밥약을 검색해오지만
아!
얘들아, 밥 사줄게. 연락해.
선배한테 연락해볼까? 그래, 혼자 먹는 것보단 낫겠지.
선배. 내 첫 대학 강의실 입성 순간이다. 생각보다 고등학교와 별반 다를 거 없는 풍경에 마음이 조금은 놓이지만 그래봤자 여중여고 나온 나한텐 남녀와 같은 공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낯설어 심장이 또 벌렁거린다.
여고셨나요?
저는 여중 여고 나왔습니다.
그럼 영상에서 같이 어색한 부분이 있었나요?
처음에는 좀 많이 떨리고 남자와 같은 공간에서 수업을 듣는다는 게 상상이 안 가기도 했는데 한 일주일, 이주일 지났나? 그때부터 그냥 너무 편해졌어요. 그냥 여고랑 똑같았습니다. 네.
태연한 척하자. 자연스럽게 웃자.
샤프 꺼내고, 볼펜 꺼내고, 립밤 꺼내고, 지갑 꺼내고, 충전기 꺼내고, 아이패드 꺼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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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고. 이제 다 된 건가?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벌써 수업이 끝났다고?
벌써 수업이 끝났다고 라고 이렇게 자막을 해주셨는데 저는 공감을 못하겠습니다. 아직도 수업이 안 끝났어? 라는 마음입니다. 저 1학년 때 제가 코로나 학번이었어가지고 오히려 줌으로 했던 게 더 시간이 안 갔던 것 같아요. 아, 교수님 사랑합니다.
벌써 개강한 지 5일이 지났다. 총 5일 동안 5일 술 마셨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친구 중 한 명이
오늘도 술 먹으러 갈 거지?
라고 물어본다.
술?
어제 가음 때문에 아직도 속이 울렁거리는데 오늘은 그냥 집 간다고 할까?
가자, 가자. 우리 가기로 했잖아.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무슨.
가자, 가자, 가자.
지금 개강한 지 5일 됐는데 5일 동안 술을 마셨다고. 저는 코로나 학번이어가지고 술을 1학년 때 별로 마셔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 오히려 제가 술 마시러 가자고 하는 편이에요.
괜찮으세요?
잘생겼다. 오늘도 어김없이 늦게 일어난다.
잘생겼다.
대단해. 이렇게 매번 늦게 일어나는 것도 쉽지 않은데. 매일 뛰어서 갈수록 좋아지는 내 체력을 실감하며 자퇴를 하고 육상선수가 돼도 나쁘진 않겠다라는 생각을 잠시 동안 해보지만 그래도 살려면 충전은 또 해야지.
제가 저번 학기에 아침 수업이 두 번이어가지고 9시에 학교를 몇 번 왔었는데 갈수록 체력이 늘어가는 걸 보면서 아, 역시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 휴강 없잖아요. 아싸, 휴강.
갑자기 전공 교수님께서 오전 수업을 휴강한 엄청난 행운 덕에 여유롭다. 이 여유로움 얼마만인가.
오늘 로또 사야지.
교수님 최고! 강의편 기대하세요.
갑작스럽게 휴강이 된 경험이 있었는지.
교수님께서 시험 전주라고 이제 너희들 고생한다, 시험 공부해야지 하시면서 휴강을 딱 선물해 주셨는데 그때만큼 교수님이 너무 사랑스러웠던 적은 없었습니다.
당일날 휴강이 된 경험은 없나요?
기억이 안 나.
아, 오케이, 스킵.
갑작스럽게 휴강된 경험은 없는데 교수님이 그 전주에 휴강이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1시간 전쯤에 대면 수업이라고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LMS에. 그래서 뭐지 하고 친구한테 전화했는데 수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업을 들으러 갔던 기억이 있어요. 집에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집에 갔으면 큰일 날 뻔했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 교수님의 강의 평가는 안녕한가요?
저는 딱히 강의평을 작성하지 않습니다.
아, 아무것도 못 먹고 나왔더니 배고프다. 밥이나 먹어야지. 오늘은 혼밥하겠네. 그래도 괜찮다. 나는 프로 혼밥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상현아!
수업 잘 들었어?
맞지 뭐.
CC에 대한 로망 있으신가요?
완전 있습니다. <laughs> 해보고 싶어요, CC. 뭐, 까CC여도 상관없고 그냥 CC여도 상관없습니다.
요즘 밥약 시즌이던데 밥약 뭐 안 할 거야?
네, 한번 봐보려고. 근데 우리가 선배라니.
그니까. 동기들이랑은 술 안 마시기로 했어?
응, 너 만난다고 했어. 또 만나면은 많이 마실 것 같아가지고.
잘했네. 근데 유빈아.
응?
나 할 말 있어.
뭔데?
나 곧 입대해.
뭐? 그걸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넣었단 말이야?
미안해.
짜증나. 나 갈게.
유빈아. 가지마.
2학년 때 보통 군대를 많이 간다고들 하잖아요. 네, 주변에서 많이 갔나요?
주변에서 1학년 말쯤이나 또 2학년 초반 때 제 동기들이 군대를 많이 가더라고요. 네. 그냥 한두 명씩 이제 나 간다, 편지 많이 써주라 이렇게 연락을 하는데, 처음에는 그냥 뭐 잘 가라, 뭐 너 인생이니까 알아서 해라, 난 상관없다 이런 식으로 공감을 못 해주는데, 한두 명씩 다 떠나고 저 혼자 남은 학교 생활을 되돌아보면은 아, 이제 내 차례구나 하며 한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남친의 군대 소식을 이렇게 알게 된다면 어떨 것 같나요?
<laughs> 질문이 다르잖아.
여친이 군대 간다네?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요? 너무하다고 생각합니다.
용서할 수 있다? 없다.
난 절대 늦게 일어나서 준비를 못한 게 아니다. 이제 뛰는 것도 힘들어서 못 뛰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안 뛰는 거다. 지금 뛰면 충분히 갈 수 있지만 그냥 내가 안 뛰는 거야.
방금 웃으셨는데 어떤 부분에서 웃으신 건가요?
뛸 수 있지만 안 뛴다라는 말이 뭔지 잘 압니다.
아, 오늘 좀 춥네.
아이스... 아, 아니다. 따뜻한 캐모마일 티 하나.
따뜻한 캐모마일티 나왔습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업 녹음을 해본 적 있으신지?
아, 수업 녹음 무조건 해봤죠. 필수입니다.
그러고 다시 들은 적은 있으신가요?
영상 보면 되나요, 이제?
선배 밥 사주세요.
당황하지 않고 빛의 속도로 그 누구보다 자연스럽게 폰을 놓는다. 나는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저도 후배가 밥을 사달라고 연락이 온 적이 있었는데 미안, 오늘은 안 될 것 같아, 이런 멘트, 정확히 똑같은 멘트로 거절해 본 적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나 혼자 먹고 싶거든.
수업 끝났으니까 이제 행복한 고민하자. 떡볶이 시켜 먹을까? 치킨 시켜 먹을까? 치킨은 양이 너무 많은데. 아, 맥주 한잔 할까?
야, 술 마시러 갈래?
가 아니라 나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건 도망이다.
오늘 이렇게 대학생의 리얼한 일상을 담은 하이퍼 대학리즘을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현실성 있게 잘 담아내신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고, 군입대 한다고 얘기하고 여자분이 밀치시는데 남자분이 너무 휘청거리시면서 넘어져가지고 그 부분이 되게 웃겼던 것 같아요.
현실적인 상황을 묘사하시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장 공감되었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었는지?
<laughs> 전 아침에 <laughs> 일어나는 부분이 집이 멀다 보니까 정말 공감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저랑 유사한 대학생활을 이 영상에서 볼 수 있어서 되게 공감하면서 볼 수 있었던 것 같고, 이제 제가 대학생활이 이제 졸업까지 1년 정도 남았는데 남은 이 대학생활 좀 더 알차게 보내보자라는 그런 다짐도 할 수 있게 된 좋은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씨즌넷 사랑합니다. 화이팅! 프레슈도 사랑합니다. 화이팅!